안녕하세요. 서울시 고민타파 라디오 서울의 진심인 남자 디제이 서진입니다. 오늘은 서울시에 혼자 살고 계시는 일 인 가구분들께서 혼자 살아가면서 겪는 어려움, 불편함들에 대한 고민을 사연으로 보내주셨는데요. 서울시 일 인 가구 지원 사업으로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다양한 해결책들을 말씀드릴 테니 귀 쫑긋 아시겠죠? 첫 번째 사연은 닉네임 스무살 새내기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대학교에 처음 들어가게 되는 스무살 새내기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대학교에 합격은 했지만 집이 너무 멀어 독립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집은 어떻게 찾아봐야 하는 건지, 무작정 부동산을 가도 되는 건지, 계약할 때 혼자 할 수 있을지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제가 서울에서 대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맞아요. 저도 처음에 독립할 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답니다. 혼자 계약을 잘할 수 있을지, 주변 시세보다 비싸게 계약하는 건 아닌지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요. 저는 그때 서울시의 전월세 안심계약 서비스의 도움을 받았는데요. 우선 주택거래 피해 예방을 위해 맞춤형 부동산을 찾을 수 있도록 상담을 해드려요. 등기부 등본, 건축물 대장 등에 대해서 분석 지원도 해드리고 전문적으로 상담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혼자 집 보기가 불안한 일 인 가구를 위해서 동행도 해드리고 조력자 역할도 해드리고 있어요. 혼자 집 볼 때 놓칠 수 있는 정보도 얻을 수 있고 하자사항은 없는지에 대해서도 조언을 얻을 수 있답니다. 주거지원 수혜 대상에서 누락되지 않는지 꼼꼼히 파악해드리고 전월세 보증금 지원센터 등 유관기관에 연계해서 다양한 지원도 해드리고 있답니다. 스무살 새내기님도 전월세 안심계약 도움 서비스를 통해 주거 문제를 잘 해결하고 즐거운 대학생활 하셨으면 좋겠네요. 아, 다음 사연 전에는 잠시 광고 듣고 가겠습니다. Hey, it's Edison Sojin Park, and you're watching Living in Korea.
And Jason 종훈 Living in Korea.
When someone's worried about coming home late, we say, don't worry. How to say don't worry in Korean?
서울시 안심이.
Once again,
서울시 안심이.
it's 서울시 안심이. Let's put it to use. 야, 종훈아, 너 괜찮아?
아, 너무 머리 아파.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거 아니야?
아, 너무 취한 것 같아.
너 집에 어떻게 가려고 그래?
그러게, 택시 타고 갈 수 있겠지?
걱정 마, 그럴 땐 서울시 안심이.
뭐라고?
서울시 안심이.
서울시 안심이?
서울시 안심이. 우리는 서울시 안심이.
우리는
See you next time.
네, 광고 듣고 왔습니다. 다음 사연은 닉네임 오늘은 내가 요리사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요리를 좋아하는 서른두 살 직장인입니다. 저는 평소에 제철 식재료로 다양한 요리를 하곤 합니다. 요리를 하는 그 순간도 정말 즐겁지만 많은 사람들과 요리를 하고 다 함께 먹는 순간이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그런데 서울로 직장을 옮기고 나서는 함께 요리를 한다거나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서 제 삶의 낙이 사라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오늘은 내가 요리사님, 저도 요리가 취미예요. 제가 열심히 만든 요리를 다른 사람들과 같이 먹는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인데요. 마침 서울시에서 일 인 가구 소셜 다이닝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아시나요? 계절별 제철 식재료를 활용해서 다양한 요리도 배울 수 있고 이웃을 초대해서 직접 만든 음식을 함께 나눌 수도 있는 프로그램이랍니다. 오늘은 내가 요리사님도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소셜 다이닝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요리와 음식을 나누는 즐거움을 이웃들과 함께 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죠? 두 분 모두 고민이 해결되셨을까요? 서울시 일 인 가구 지원 사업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서울 일 인 가구 포털 씽글벙글 서울 홈페이지를 찾아주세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찾아볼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저는 디제이 서진이었고요. 다음엔 더 좋은 정책으로 만나요. 안녕!